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래가 캠핑의 민주미입니다. 저희 그래가 캠핑의 플랫폼이 출시가 됐는데요. 지금도 여러분들과 캠핑카 예약으로 만나보고 있지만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캠핑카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캠핑카는 스타렉스 차량을 기반으로 제작된 사 인승 모터홈 캠핑카인데요. 외관을 한번 살펴보면은 일 열 시트 위로 벙커 베드 공간이 있고 이 벙커 베드는 이렇게 유선형으로 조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출입문 위쪽에는 삼 점 오 미터 정도의 어닝이 있고요. 어, 요렇게 어닝 아래에 카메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서라운드 카메라예요. 보통 캠핑카를 렌트하시고 나면 운전하시기가 조금 더 예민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 서라운드 카메라를 통해서 캠핑카를 운전할 때도 조금 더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저희가 캠핑 다닐 때 뭐 캠핑 테이블이나 체어 아니면은 뭐 바베큐 화롯대 이런 것들을 넣어서 보관하기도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빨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하슬라 캠핑카의 장점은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출입문 옆쪽에 들어와 보시면 주방 공간이 있어요. 여기 주방 공간은 싱크대가 이렇게 지금은 덮여 있지만 열게 되면 이렇게 싱크통이 있고 주방 공간에도 수납장들이 꽤 많아서 이렇게 주방 생활을 하실 때 필요하신 다양한 물품들을 간단하게 넣어놓고 사용하시기에 좋은 것 같아요. 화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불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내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위쪽에도 아까 수납장이 있었는데 싱크대 아래쪽에도 이렇게 냄비 조리도구 같은 것들을 넣어놓는 이런 수납장들이 있어요. 주방 공간 맞은편에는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고 주방 공간 옆으로 와보시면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침실 공간은 이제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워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키가 백육십인데 이렇게 제가 누웠을 때 이 정도 공간이라면 아마 백팔십 정도 되는 성인분들 두 분이 누우셔도 이제 위아래로 전혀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취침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베드 뒤쪽으로는 넓은 창들이 있어서 이제 캠핑을 갔을 때 주변 풍경을 바라보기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베드 위쪽으로도 수납장들이 꽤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은 개인 물품 같은 거 이제 침대랑 가까이 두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더운 날에는 에어컨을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캠핑카 전체가 이제 무시동 배터리로 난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추운 겨울에도 충분히 따뜻하게 캠핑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화장실은 이렇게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변기 옆쪽으로는 짜잔! 세면대가 숨겨져 있습니다. 세면대와 함께 이렇게 샤워 호스를 빼서 샤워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도 화장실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화장실 옆쪽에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메인 컨트롤러가 이쪽에 있어서 캠핑카에 관련한 모든 조작 사항은 이쪽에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 위에 보시면 벙커 침대를 내릴 수 있는 조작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두 번 누르시면 숨겨진 이렇게 침대가 아래로 내려오게 돼요. 어, 요 드랍 베드를 내리지 않고 사용했을 때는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고, 요 드랍 베드를 내리게 된다면 세 명까지도 정말 넉넉하게 잘 수 있는 그런 침실 공간이 생깁니다. 그렇게 된다면 요 하슬라 캠핑카는 성인 오 인이 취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캠핑카가 되겠죠? 아이고. 벙커베드에 올라왔을 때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높이는 아니지만 누워있을 공간은 충분한 것 같아요.
한숨 주무세요.
네. 저같이 조금 체구가 작은 여성분들은 어, 세 명, 네 명, 네 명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제 넉넉하게 편안하게 주무시기 위해서는 성인 세 분까지 취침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감성적인 하슬라 캠핑카를 예약하는 방법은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링크를 첨부해 드릴 테니까요. 살펴보시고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래가 캠핑의 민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